이곳에서 보쌈 그리고 칼국수 한 그릇 드셔보시길 강추드립니다. 어떤 집이냐고요? 안녕하세요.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에 놀면뭐해 티지입니다. 오늘은 보쌈과 칼국수 잘하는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맛집은 각종 공구와 인쇄소 등 소점포들이 많이 몰려있는 을지로 삼가 골목 입구에 있는 대련집인데요. 이 집은 이곳에서 육십 년을 영업해온 집으로 아주 전통 있는 맛집입니다. 육십 년을 이곳에서 영업을 해왔다니 놀랍지 않나요? 이 집에 오시면 꼭 세 가지는 맛보시고 가셔야 하는데요. 그 첫째가 사골 칼국수입니다. 사골 국물로 만들어내온 칼국수는 전국의 어떤 칼국수보다 맛 좋은 칼국수로 말 그대로 사골 국물로 우려낸 사골 칼국수는 그 맛으로 랭킹을 매기자면 손꼽을 정도로 맛을 자랑하는 맛집입니다. 고소한 사골 국물로 삶아내온 칼국수를 김치 그리고 무생채와 함께 드셔보시면 칼국수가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칼국수치고 가격이 좀 비싼 일 인분에 팔천 원인데요. 드시고 나면 그 값어치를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. 두 번째 맛보셔야 할 메뉴는 생배추보쌈으로 노란 배추에 잘 삶아진 돼지고기를 새우젓에 살짝 찍어 보쌈에 먹는 생배추보쌈은 그야말로 일품이었는데요. 잘 삶아내온 돼지고기를 새우젓을 살짝 묻혀 이렇게 생배추에 싸서 먹는 생배추보쌈은 뭐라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맛이 있었는데요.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. 너무 맛있어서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정도라는 말 말이죠. 이 표현이 생각날 정도로 정말 맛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집이 이렇게 오랫동안 고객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세 번째 맛보셔야 할 메뉴는 어느 집이나 흔하게 나오는 파전인데요. 파전 또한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 맛이 기가 막혔어요. 파전이 같은 파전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는 파전이었습니다. 이렇게 맛있는 파전을 먹다 보면 막걸리가 생각나지 않을 수 없겠죠? 이렇게 맛있게 배불리 드시고 난 후에는 바로 옆에 청계천 산책로를 거닐며 소화도 시키고 마음도 힐링되어 그 누구도 부럽지 않으실 겁니다. 또한 바로 옆에는 노동운동가 전태일 기념관도 가까이 있어서 둘러보실 수 있는 곳에 칼국수와 생배추보쌈, 파전 잘하는 육십 년 전통의 대련집이 있으니까 꼭 한번 가보셔서 그 맛의 향연을 느껴보시길 강추드립니다. 이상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에 놀면뭐해 티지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